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진노를 제게 옮기실 수도 있는 분입니다. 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아멘. 그동안 나를 괴롭혀온 원수가 넘어지고 엎드러질 때 즐겁고 기쁜 게 솔직한 사람 심정입니다. 자, 하지만요, 오늘 본문은 그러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십팔 절 말씀을 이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네, 행여 하나님이요, 이걸 보고 기뻐하지 않으셔서 원수에게 내려진 진노를 제게로 옮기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 과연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하나님은 분명 당신을 의지하는 백성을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또요, 그 백성의 원수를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는요, 이런 역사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때마다 백성들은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자, 이런 일들은요, 오늘 제 삶의 현장에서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요, 뭔가 앞뒤가 안 맞는 느낌입니다. 과연 저는 이 십팔 절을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자, 그런데요, 이 십팔 절을 자세히 보면 이 말씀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이렇게 확정해서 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행이죠. <laughs> 네. 자, 그런데 그래도요, 여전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잠시 기뻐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마냥 좋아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왜냐면요, 하나님의 뜻은 그 원수조차도 결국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진노의 목적은 회복인 것입니다. 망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따라서요, 하나님의 백성인 저도 원수가 망하는 걸 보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니라 그가 이것을 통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의인을 볼 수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이 말씀 읽어보면 마치 개구리 왕눈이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서 일곱 번 넘어진다는 것은요, 계속 넘어진다, 예, 이런 뜻이기보다는요, 숫자 칠이 완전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예, 이건 완전히 넘어진다는 뜻으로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의인은요, 완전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섭니다. 하나님이요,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요, 어, 일어나는 과정이 쉽다는 건 어, 결코 아닙니다. 실패해서 재기하는 것, 예, 이건요, 언제나 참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요, 재기한 사람에게 찬사를 보내는 것입니다. 자, 인생 중에요, 넘어질 일은 참 많습니다. 재산으로 넘어지기도 하고, 하는 일로 넘어지기도 하고, 인간관계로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요, 성적인 문제로 넘어지기도 합니다. 자, 이 모든 일들은요, 당사자에게 분명 완전히 넘어지는 큰일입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을 보면 다윗 왕도 이런 일들로 넘어진 전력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결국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때마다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다윗을 보면요, 어, 의인은 안 넘어져서 의인이 아니라 넘어지면 하나님께 매달려서 의인인 것입니다. 자, 이 말이요, 전혀 논리적이지 않은 것 같지만요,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성경은 동시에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도 말씀합니다. 어쨌든 완전히 넘어지는 일이 없는 게 좋습니다. 이를 위해서요, 어, 매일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또한 안전한 인생길을 위해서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예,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환난을 통해 내 힘을 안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아멘. 혹자는 환난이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저는요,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환난이 주는 유익은 분명 있습니다.
자, 십 절 말씀처럼요, 환난은 현재 제 상태를 알게 해줍니다. 신앙인인 저에게요, 어, 믿음은 제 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평안할 때에는 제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잘 모릅니다. 사실요, 어, 이럴 땐 하는 일도 형통해요. 그, 그래서 이런 형통함으로 인해서 믿음을 과대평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막상 환난이 닥치면, 예, 믿음의 실상이 드러납니다. 저는요, 곧잘 두려움을 느끼고 쉽게 낙심합니다. 형편, 형편없는 제 믿음을 자각하게 됩니다. 자, 환난이 주는 또 하나의 유익은요, 그래서 이 환난을 잘 견디고 통과하면 제 힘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즉, 믿음이 커진다는 겁니다. 혹자는요, 이걸 신앙의 내공이 생기는 거라고 말합니다. 저는요, 이 말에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래서요, 다음 환난은 아, 좀 더 잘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크든 작든, 예, 크고 작고의 여부를 떠나서요, 환난은 끊임없이 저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희한한 건요, 이전 환난에서 믿음이 좀 커진 것 같아도요, 새로운 환난을 만날 때마다 매번 제 믿음이 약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믿음은 하강 곡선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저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요, 환난을 잘 견디고 헤쳐나가면서 믿음을 다시 끌어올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노를 제게 옮기실 수도 있는 하나님, 그러하기에 원수의 망함을 마냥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가 다시 회복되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일곱 번 넘어져도 완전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의인처럼 저도 늘 하나님 의지함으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환난을 잘 견디고 헤쳐나가면서 저의 믿음의 힘을 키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자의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께서 도와주심으로 믿음이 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